제가 재작년부터 롱슬리브를 계속 구매하다 보니까 거의 안 사본 가성비 브랜드가 없는데요. 그래서 이 중에 딱 하나만 골라서 베스트 이너 모음으로 추천드릴까 하다가 브랜드별로 포지션이 다르다 보니 정말 좋다고 알려진 롱슬리브만 완벽 비교해서 추천드릴 겁니다. 그래서 다 하나같이 실패 없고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비교했을 때 다른 점으로 포지션을 정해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해서 영상 시청하면 여러분들께 좀 더 잘 맞는 인생 롱슬리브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보시죠. 첫 번째는 롱슬리브 하면 거의 모르는 분이 없는 브랜드라 몇 구독자분들 이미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자바나스의 USA 코튼 롱슬리브, 헤비 코튼 롱슬리브입니다. 왜 둘이 같이 묶었냐면 오늘 보여드릴 롱슬리브 중에 제일 두껍고 탄탄하기 때문에 체형 보완이 중요한 포지션으로 살펴보면 됩니다. 이 헤비 롱슬리브가 16수, USA 코튼이 10수 정도로 수의 차이는 있는데 둘 다 원단의 짱짱한 밀도감 때문에 실물 체감 두께는 거의 흡사했습니다. 똑같이 두껍고 판판하거든요. 그래서 면 원단 특유 특징인 이렇게 구겼을 때 주름이 쉽게 지는 것도 보면은 잔잔한 느낌으로 지는 편입니다. 그래서 다림질이나 세탁을 했을 때 관리가 좀 편한 거죠. 그러면 두꺼워서 이너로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냐 할 수 있는데 둘 다 엄청 루즈한 오버핏은 아니라서 사이즈를 일부러 크게 입지 않는 이상 데일리로 괜찮습니다. 그러면 이 둘의 차이는 뭔지 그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딱 정확히 설명드릴 수 있어요. 이 헤비 코튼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운 탄탄함이라면 USA는 거칠게 툭 떨어지는 맨투맨 같은 탄탄함이에요. 그래서 USA가 비교적 러프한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런 느낌과 좀 연결되는 게 넥라인인데 보시면 USA는 깔끔하지만 어느 정도 캐주얼한 넥라인으로 들어갔고요. 헤비 코튼은 확실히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하자면 깔끔한 미니멀 룩이나 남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헤비 롱슬리브를 추천드리고요. 스트리트하게 좀 편한 느낌으로 매치하는 걸 좋아한다, 그쪽에 비중을 좀 더 둔다 하시는 분들은 USA를 좀 고려해 보시고 다음 파트로 넘어갈게요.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이 둘의 가성비가 좋은 이유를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혹시 모를 분들을 위해 딱 중요한 디테일만 짚자면 쉽게 늘어나지 말라고 이렇게 체인 스티치 봉지랑 해리 테이프가 넥라인부터 어깨까지 잘 쳐져 있습니다. 그리고 보통 세탁하면 쉽게 망가지잖아요. 기본적인 덤블 텐타 워싱부터 내구성을 위한 웬만한 가공들은 다 들어간 롱슬리브라 사실 전투용으로 구매했지만 정말 오래 입을 수 있거든요. 건조기만 너무 세게 안 돌리면 더 좋은 컨디션으로 입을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무탠다드 헤비 롱슬리브랑 멜란지 마스터 릴렉스 롱슬리브인데 이건 결론부터 말하면 많은 분들한테 맞을 수 있는 흰 쌀밥 같은 롱슬리브 포지션입니다. 왜냐면 이너랑 단품으로 입었을 때 불편함 없는 편한 착용감과 적당히 여유있는 핏감이 둘 다 잘 잡혀 있어요. 이름대로 헤비 롱슬리브라서 어느 정도 각은 잘 잡히는 두께인데 무탠다드 13수, 멜란지 마스터 15수로 앞서 자바나스랑 수는 비슷해도 너무 두껍고 탄탄한 느낌보다는 적당히 유연하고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 가까이서 보시면 주름이 조금 더 잘 잡히는 건 있을 수 있어요. 이게 좀 아쉬울 수 있는 점이지만 맨투맨, 후드 집업, 다양한 레이어들을 통해서 이너로 입었을 때 착용감은 자바나스보단 좀 더 편할 수 있겠죠. 아까 자바나스의 USA 이 제품이 좀 맨투맨 같은 느낌이라 했잖아요. 근데 이 둘은 롱슬리브 하면 딱 떠오르는 정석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가까이서 또 보시면 이게 무탠다드, 멜란지 마스터, USA 셋 다 비슷한 넥라인으로 나왔거든요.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롱슬리브라 부츠나 더비슈즈에 매치하는 깔끔한 코디에도 잘 어울립니다. 처음 보여드린 이 자바나스 헤비 코튼 롱슬리브가 넥라인도 목에 딱 붙고 깔끔 단정하게 나와가지고 미니멀한 코디에 유독 잘 맞는 느낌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세 개의 포지션이 좀 비슷해서 제 기준으로 딱 추천을 드리면 편한 착용감을 중요시하면 멜란지나 무탠다드고, 난 무조건 탄탄한 체형 보완이 우선이다 하면은 자바나스인데요. 근데 이 무탠다드랑 멜란지를 좀 가르자면 무탠다드의 원단이 좀 더 깔끔한 코디에 잘 붙일 수 있는 느낌입니다. 이 멜란지 같은 경우에는 살짝 면 원단 특유의 hairy함이 살짝 있거든요. 이게 좀 더 매끄러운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멜란지 마스터 쭉 보면은 캐주얼한 옷들의 비중이 큰 브랜드예요. 촉감도 그렇고 편한 느낌도 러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롱슬리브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요하게 또 살펴볼 부분이 이 세 브랜드 다 고를 수 있는 컬러가 달라서 원하는 컬러가 있는지 우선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블랙이랑 화이트 위주로 사시겠지만 사실 기본 롱슬리브로 이 더스티 크림 정말 좋은데 추천하는 분이 별로 없더라고요. 신발도 보면 이 티셔츠랑 비슷한 누리끼리한 중창 컬러 많이 쓰잖아요. 이런 거랑 좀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운 감성을 더해주기 좋은 컬러거든요. 그래서 은근 차별성도 더할 수 있어서 이 컬러도 없다면 진짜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자바나스는 다크 그레이 컬러인데 이거 말고 화이트 크림 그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무탠다드랑 멜란지 마스터도 자바나스처럼 체인 스티치랑 해리테이프 둘 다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내구성을 위한 워싱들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가성비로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데, 아까 자바나스는 한 개만 구매했을 때 배송비 3,000원 붙어서 26,000원, 5,000원? 그런 가격이고, 이거는 쿠폰 먹이고 하면은 무료 배송이니까 17,000원? 그리고 더 싸게 하면 16,000원까지 가거든요. 그 점까지 좀 고려를 한다면 자바나스랑 별개로 무탠다드도 메리트가 충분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나름대로의 이 각 메리트가 있는 거니까 잘 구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예 깔끔한 코디 입으시는 분들은 일단 이 자바나스 헤비 코튼, 이게 좀 포지션이 상당히 괜찮고 이것도 캐주얼한 코디에 안 붙는 건 아니니까 그 점 참고해서 연출해 보세요. 그리고 앞선 애들이랑 포지션이 아예 다른 이 로맨틱 파이어리츠 롱슬리브가 있는데 착용한 거 보시면 패턴도 그렇고 상당히 루즈하게 나왔어요. 그렇다고 이게 기장감도 같이 길게 나온 게 아니라서 여유롭게 떨어지는 그 핏감 하나가 정말 깡패인 롱슬리브입니다.
보시면 어깨 쪽에 봉제선이 없어서 걸림없는 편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.
근데 원단이 좀 엄청 두껍고 짱짱한 느낌은 아닌데 이 패턴 때문에 핏감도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 롱슬리브였어요. 보시면 넥라인이 앞서 보여드린 것보다 제일 두꺼워요. 캐주얼한 느낌, 스트리트한 느낌에 정말 잘 붙는 느낌인데 그런 좀 편한 코디 자주 입으시는 분들은 핏감도 좀 여유있게 가져가다 보니까 이런 낙낙한 핏감도 레이어드하기 괜찮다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사이드에 이렇게 트임도 들어가서 레이어드 했을 때 좀 더 포인트가 되고요. 그리고 등판부터 이렇게 소매까지 절개 포인트가 들어갔는데요. 이것 때문에 좀 깔끔한 미니멀한 코디에 매치하더라도 적당한 캐주얼함을 섞어주는 그런 믹스 매치 코디로 활용하기 좋은 슬리브입니다.
어찌 보면 이게 실루엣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느낌도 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스튜디오 니콜슨 그런 캐주얼하면서 미니멀한 코디에 붙이기에도 괜찮겠네요. 그래서 난 좀 더 투자를 해서 캐주얼이나 스트리트한 코디, 은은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기본 롱슬리브 찾았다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. 자, 추가로 무탠다드 폰테랑 드로우핏 롱슬리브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. 사실 이게 폴리 비중이 섞여있는 원단이라서 아예 데일리한 느낌으로 가기에는 애매할 수 있거든요. 좀 dressy한 착장에 유독 잘 붙는 슬리브라서 난 깔끔 룩 one tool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기본 롱슬리브로 추천드릴게요. 자세한 리뷰는 제가 이전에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주세요. 추가로 기본 셔츠, 후드 집업, 맨투맨 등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 예정이니 절 처음 본 분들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에 봅시다. 유바.